아저씨 몇 마리 잡지도 못했는데. 맙소사. 응? 허탕 쳤다는 말 고급지게 하시네요. 허허. 나? 반짝하면 잠자리채로 잡으라네요. 따랑! 빛나는 타이밍. 하, 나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잡은겨? 못 잡은겨? 뭐야, 씨발. 아하. 야, 씨, 너무 어렵잖아. 아, 이제 하나 잡았어. 씨바, 씨바야? 어? 뭐? 잡은겨? 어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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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떡밥 내놔. 5원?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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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 않았냐? 아! 아니, 쟤 잡았어. 두 번이나 잡았었잖아. 아, 씨발 미쳐버리겠네. 떡밥 몇 개 있냐? 아, 어떡해. 내 떡밥. 아저씨, 떡밥 내놔. 네. 이건 좀 10개만 가져갈게요. 호호! 피라냐. 따란! 우럭! 나흥! 어, 이제 감 좀 잡았나? 어, 뭐임? 뭐임? 왜 그럼? 뭔데? 철갑상어! 좋은 걸 잡았구만. 후훗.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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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아니, 떡밥 왜 이렇게 살살 녹지? 수상해. 아저씨 10개 준 거 맞아요? 사기친 것 같은데. 어이! 개 짜증나네. 처음 보는 생선이었던 것 같은데. 아! 아니, 오구야 손으로 잡아, 손으로! 아이, 씨발. 아니, 왜 청새치밖에 못 잡음? 아. 아이씨, 이제 청새치도 못 잡아.
아저씨 몇 마리 잡지도 못했는데. 맙소사. 아니, 이 정도는 봐줘. 호호! 너 뭐야? 호호! 이거 잡았으면 됐지? 그래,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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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애 또 못 잡았어. 호호! 이제 몇 마리 남음? 2마리? 아, 씨발. 아니, 쟤 맨날 느리게 반짝거리다가. 드디어! 이제 뭐 잡으면 되지? 다금바리? 다금바리. 송사리 말고. 아니, 씨. 아저씨, 조금만 더 주세요. 10개 있으면 잡을 것 같아. 아니. 송사리 말고. 아이. 나중에 다시 올게요, 아저씨. 짜증나. 송사리 3개? 자. 씨발년이? 거짓말을? 저 개새끼가. 아. 아. 어? 야옹이? 고양이. 나? 아하! 근데 너무 비싸. 많이 못 사네. 뭐지? 좀 잘 잡는데? 아! 말하자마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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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다시 안 나와? 맙소사. 짜증나. 예, 너 말고. 아! <laughs> 내 돈. 내 떡밥 짜증나. 돈이 없다. 떡밥. 이거 줘. 무슨 젤리 물고기? 나 그거 잡아야 돼. 너 말고. 아니야. 아! 어호! 금방아. 아! 아씨, 너 말고 왜 쥐치만 나와? 젤리 물고기 그거 잡아야 된댔는데. 아, 떡밥 없자. 너 미꾸라지밖에 안 나와!
아! 어, 씨발. 어, 씨발. 뭐야 이거? 메기? 호호! 못생겼다라니. <laughs> 못생겼다라니. 응? 안녕, 핑크 바퀴벌레야. 전설의 강태공. 젤리고기? 혹시 못 잡았던 거 나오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한 개만 살게. 호호! 젤리고기 너구나. 근데 유인제는 어떻게 쓰는 거지? 아하! 이거 못 쓰냐? 야, 어떻게 쓰냐, 유인제? 야, 유인제 어떻게 쓰냐고, 새끼야. 유인제 어떻게 쓰냐고! 씨발, 유인제 어떻게 쓰냐고! 새끼야, 유인제 어떻게 쓰냐고. 말을 해줘야 쓸 거 아니야! 씨발년아! 아, 500원이나 들여서 샀는데 유인제 어떻게 쓰는 건데? 아, 젤리고기. 씨발년아, 유인제 어떻게 쓰냐고, 개새끼야. 아, 개빡쳐. 아! 따란. 그래서 유인제 어떻게 쓰는 거니? 젤리고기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아! <laughs> 아니, 씨발. 똑바로 몇 개 썼는데 jellyfish가 새끼야. 아! jellyfish 너무 안 나오는데? 세 마리 겨우 잡았네. 자, 씨발년아. 그래, 개새끼야. 씨발년이? 그래? 내 물고기 안 가져갔지? 어? 아니, 야, 이 씨발 위치도 모른다며. 그럼 가져가지 말았어야지, 이 새끼야! 네 입으로 귀한 거잖아! 씨발년 저거 씨발 진짜 씨발. 박물관에 넣을고. 개 씨발년 저거. 바퀴벌 저 좆퀴벌레 새끼 씨발 진짜 개짜증내. 너 손들지 마 개새끼야. 너도 바퀴벌레잖아. 짜증나. 응? 나 귀찮게 구네. 물고기 유인제는 어떻게 쓰는 거야? 아! 어, 뭐야? 아! 잡아!
야, 바로 잡았다. 호호. 오아시스가 있는 사막보다 더 북쪽? 전설의 물고기? 따랑. 낚는 것이 끝나준다? 오케이. 비단잉.
너 혹시?
아. 응. 어이. 아. 사막. 호호. 근데 왜 여기 그 사람 없지? 여기 그 강태공? 강태공? 있댔는데? 이 새끼 어디서 헤매고 있는 거 아니야? 어딨지 강태공? 여기 물고기 있는데. 여기도 생선. 자, 강태공을 찾기 위해 다시 달려가 보자. 샅샅이 뒤져보자.
혹시 음식을 만들어 먹으라는 건가?
물고기. 여기 지나갔는데, 얘가? 물고기는 낚는 거에서 끝이 아니라고. 그럼 먹어야 되나? 여기서.
헉! 진짜로? 와, 씨발, 진짜로?
아, 근데 왜 이거야?
아니, 근데 진짜로? 야, 이 씨발, 진짜로? 아, 씨발, 꺼져, 꺼져, 꺼져. 하나 더 있었네. 어디 있었지?
이렇게 요리하는 데가 있고. 끝뽕아. 하나 어디 있어? 기억이 안 나. 응,
찾았다.
아!
여기 있나?
어딨어?
그림 저게 끝일 텐데. 그림 더 못 봤는데. 혹시 어디 그림 그려져 있나? 뭐지? 나 여기 처음 보는 것 같아. 뭐지? 왜 처음 보지? 백년초? 뭐야, 여기도 있었어? 뭐지? 왜 못 봤지? 아? 왜 여길 못 봤지?
뭐야? 어디로 이어지는 거야?
너구나, 이 씨발년아! 아, 이제 찾았네. 내가 왔다, 이 새끼야! 아, 진짜 너 개 짜증난다. 아, 귀여운 판다만 아니었으면 한 대 쥐어박았을걸?
그렇구만. 그니까 말이야. 저거 잡으려도 잡아먹힐 듯. 으흠. 으흠. 얼른 주세요. 빨리. 내가 이걸 찾아다녔다고. <laughs> 근데 왜 아직도 모자 쓰고 있죠? 나준 거 아님? 알았죠, 알았죠. 안녕. 나.
깃털 아닌데요? 아, 원래 예언 속 순백의 존재가 하얀 깃털이야? 진짜 그 새끼 아니야? 너 고대 물고기잖아. 얘가 더 잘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오.
그래, 그래. 야삐!
아니, 그래서 이거 어떻게 쓰는데요? 저 유인제 <laughs> 제대로 써본 적이 없어요. 유인제 어떻게 써요? <laughs>
여기서 물고기 낚시 못하나? 못하겠지? 으흠. 후훗.
예? 아, 그럼 뭐 이렇게 도망갔을 때 그거 하는 거야?
뭐야, 한번 놓친 물고기를 다시 잡는 게 아니었잖아? 이 떡밥은 필요 없다.
아, 이 말 걸다 보면 이렇게 말하네.
그랬구만.